얘네가 이렇게 될 때는 얘가 지금 M, N, N, M 이렇게 되는데 이게 각각 피큐알에스라고 했을 때 M이 N보다 크면 이게 그림이
응, 응, 응,
대충 그릴게요. 이렇게 돼요.
응,
얘, 근데 얘가 P, A, B, P, P, Q, R, S 이렇게 되면요.
응,
여기서 중요한 게요. 얘네가요.
응,
음, P는 N 대 이 M이잖아요. 만약에 얘가 삼하고 이라고 하면요. 이 대 육 해가지고 일 대 삼이 된단 말이에요.
응,
그리고 Q는 N 대 M 해가지고 이 대 삼 해서 일 대 일 점 오가 되고 R은 M 대 N 해가지고 삼 대 이, 일 대 삼분의 이, S는 M제곱 대 N제곱, 구 대 사, 그래서 일 대 구분의 사 이렇게 되는데요. 그러면요, 어, 얘랑 얘랑 길이가 같잖아요. 그럼 얘네 둘이도 길이가 같고 얘도 길이가 같아요. 그렇게 되면은요, 얘와 얘의 길이도 같고요. 얘와 얘의 길이도 같아요. 그렇게 되니까 음, 변 비피와 변 에스씨가 길이가 같다고 했잖아요. 근데 각각에 해당하는 비율이 다르단 말이에요. 그러면요, 변 비피 대 변 피씨가 에스씨 대 변 비에스가 이렇게 비를 하면요, N 대 이엔, N제곱 대 M제곱 이렇게 되면요, 어, 곱하기 N제곱은 M제곱 곱하기 N인데 이걸 각각 나누기 엠엔을 해주면 이엔은 M이 돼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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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이는 N분의 M이 돼요.
그렇죠.
이게 구십 도가 되고 각각의 비율을 정리했을 때 이렇게 각각의 정리가 돼서 그렇습니다.
응, 응.